시베리아부터 호주까지 무려 16,000km를 오직 두 발로 걸어서 여행을 한 여성이 있습니다. 3년에 걸친 그녀의 모험은 미국 CNN에까지 보도되며 화제를 모았는데요. 그녀는 왜 이런 도보 여행을 하는 걸까요? 오늘 뉴스지에선 스위스 출신의 모험가 사라 마르퀴스의 여정을 전해드립니다.
Hello, okay, so here we are. The time to go now. I'm ready. See you in 3 months' time. Ciao.
2010년 6월 20일 스위스 출신의 모험가 사라 마르퀴스는 특별한 여행에 첫 발을 내딛었습니다. 시베리아에서 출발해 몽골, 중국, 태국을 거쳐 호주까지 가는 그녀의 여정이 좀 더 특별한 이유는 16,000km에 이르는 이 거리를 걸어갈 계획이기 때문이죠. 광활한 자연 속에서 마음은 벅찼지만 때로는 위험한 순간도 찾아왔습니다.
Frozen land.
몽골과 중국에 걸쳐 있는 고비 사막에서 영하 25도의 극한을 경험했고 라오스에서는 뎅기열에 걸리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마르키스를 가장 두려움에 떨게 만들었던 건 사람이었다고 하는데요. 정글에서 총을 든 마약 갱단의 공격을 받기도 했고 여성의 인권이 보호받지 못하는 곳에서는 남자로 변장해야 했습니다.
Make a preparation. I studied the topographic map and I decide where some mountains.
계속되는 도보 여행에서 음식과 물을 구하는 것도 쉽지 않았는데요.
J'ai mon souper qui est prêt.
아침에는 주로 오트밀을 먹고 저녁에는 쌀을 끓여 먹었습니다.
Et puis,
가끔 빵을 만들어 먹기도 했죠.
amazing <laughs> umbrella out. Okay. Put some stone in there because the wind was really strong. And the water actually ran down in the middle and I collect the water. This is what I collect.
아무도 없는 완전한 고요 속에 혼자 걸을 때 그녀는 앞으로 자신에게 무슨 일이 생길지 전혀 알 수 없었습니다. 단지 한 발자국씩 앞으로 나갈 뿐이었죠. 그럼에도 자신의 여정을 기록한 영상에서 그녀는 항상 미소 띠고 있습니다.
Then you can put water inside and put inside.
마르키스는 그렇게 3년 만에 호주 남부 널라버 평원에 있는 한 그루 나무 앞에 도착했습니다. 이 나무는 그녀가 10년 전 호주를 횡단할 당시 다시 찾아오겠노라 약속했던 나무죠.